냉장고에 넣은 거라 괜찮습니다. 와우, 이거 정말 맛있는 조합이네요. 우유, 바나나, 씨리얼. 오, 이거 우유와 씨리얼만 맛있고 우유와 바나나 갈아 먹어도 맛있는 맛이죠. 오늘은 같이 맛있겠네요. 따로따로 먹어도 다들 너무 맛있는 재료라서 이렇게 먹으면 당연히 맛있겠죠. 집에서 드신다면 바나나를 썰어서 먹으면 되겠죠? 음, 씨리얼. 음, 음, 맛있네. 음, 바나나 향이 나면서 이게 오, 이 시리얼이 또 달달하잖아요. 음, 맛있어요. 우유하고만 이 파이 마이가 아, 어제 그래서 파이가 안 잡히네요. 새우 파이가 이렇게 우유와 바나나 시리얼. <coughs> 음, 그냥 시리얼 먹어도 맛있습니다. 바나나 들어가니까 더 든든해요. 원래 저도 바나나 우유 달달한 먹거든요. 정말 맛있잖아요. 근데 시리얼 같이 먹으면 맛있네요. 음, 그러니까 든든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우유 올라가요. 음, 맛있어. 이게 정말 꿀조합인데 바나나를 줄여 나왔을 때 작게 작게 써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바나나 이거 그 차이가 큰 것 같네요. 맛있어요. 음. 바나나, 바나나 우유? 음. 갈아 먹은 만큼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음. 바나나도 되게 큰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음, 한 개로 손색이 없네요. 와, 진짜 맛있다. 좋아. 매우 칭찬해. 매우 칭찬해. 빠이.